교회에 들어오기 전에 잠깐 기도하는 중에 어, 복음 없는 사람, 어, 불신자들은 참 지식도 많고 어, 또 돈도 많고 또 권력도 많고 또 우리보다 불신자들이 착하고 선하게 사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어려운 사람을 이렇게 긍휼히 여겨서 도와주고 이렇게 많은데도, 그렇게 좀 불신자들이 열심히 사는데도 그들은 결국 자꾸만 점점점 망해가는 거죠. 근데 복음을 알고 복음을 조금 누리기 시작했는데 자꾸만 흥해가는 거예요. 영적으로 흥해가고 정신적으로도 흥해가고 육신적으로도 흥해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거는 한 개인에게 일어나는 그런 일이 아니죠. 사실은 예수 믿는 모든 사람에게 정말 제대로 예수 믿으면 일어나는 일이거든요. 어떤 아버지가 말을 지지도 안 듣는, 안 듣는 일곱 살 된 아들. 아들이 너무 말을 안 들으니까 어, 아들을 때리려고, 종아리를 때리려고 이제 세워놓고 매를 들고 있는데 아들이 하, 울면서 잘못했다고 용서해달라고 비는 거예요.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그래서 아버지가 측은한 마음이 생겨가지고 어, 차마 때리지 못하고 차라리 내가 맞자 해가지고 자기 종아리를 막 세게 세대를 힘있게 내리쳤어요. 그것을 본 아들이 충격이 됐는지 아들이 막 자기 잘못을 뉘우쳤어요. 그리고 어느 날 방에서요, 그 아들이 막 큰 소리로 아빠를 부르는 거예요. 아빠 불러서 가보니까 또 잘못해갖고 엄마한테 이제 종아리를 맞으려고 이렇게 여있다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가 오니까 아들이 막 울면서 아빠, 아빠가 대신 맞아주세요. <laughs> 그, 그 순간 아빠가 막 당황을 했어요. 이거 어떻게 하지? 아, 내가 일관성 있게 <laughs> 살아야지. 그래서 처음으로 마누라 부인한테 <laughs> 매를 맞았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어, 인간들끼리 한 잘못은 인간들끼리 풀면 되거든요. 근데 하나님께 한 잘못은 인간이 풀 길이 없어요. 인간 스스로 그 잘못을 풀 만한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풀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한 잘못이 뭡니까? 그 잘못으로 인하여 인간은 사망에 이르게 되었어요. 멸망에 이르게 되었어요.
그 잘못이 뭐냐면 하나님을 떠난 거지. 성경은 하나님 떠나면 반드시 죽는다. 하나님 말씀 떠나면, 불신앙하면, 불순종하여 말씀을 떠나면 죽는 것이다. 근데 그 말씀을 어기고 마귀에게 속아서 불순종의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게 됐어요. 그래서 그 죄로 말미암아 인간은 하나님과 이렇게 분리가 됐어요. 그걸 영적인 사망이라고 그러죠. 영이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바울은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그랬어요. 이 사망의 몸에서. 정말 안 되는 자신을 보면서요. 누가 나를 건져내라. 그러면서 나를 건져내실 분은 그리스도이신 예수밖에 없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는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다 그랬어요. 우리의 과거는 장례를 치렀다. 죽었다 그랬어요. 멸망할 나의 과거 장례 치렀어요. 지옥 갈 우리의 과거, 죄의 신분, 마귀 자녀의 신분 이미 지나갔다, 끝났다, 장사 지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에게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가 씻겨졌다, 그런 뜻이죠. 세례를 예수 합하여 세례를 받아. 세례는 뭡니까? 죄를 씻는다는 의미잖아요. 예수를 우리가 영접하는 순간에 우리는 성령의 세례를 받았어요. 물 세례는 그 하나의 상징이지 그건 안 받아도 돼요. 안 받아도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것 때문에 구원받는 게 아니고 우리가 예수를 영접하는 순간에, 믿는 순간에, 믿어지는 순간에 성령께서 역사하사 우리 성령의 세례를 받거든요. 우리의 모든 죄가 씻겨지는 순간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멸망할 과거에 대하여 우리는 죽은 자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대하여 우리가 산 자가 됐어요. 의인이 됐습니다. 새 생명을 얻은 자가 된 거죠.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는 이제 새 것이 됐는데 사절에 보면 끝에 보면 새 생명 안에서 행하라 그랬어요. 새 생명 얻은 자, 구원받은 자를 말하는 거죠. 구원받은 자의 새로운 삶을 말하는 거예요. 오늘 제목이 새로운 삶인데요. 십이 절 십삼 절에는 죄가 너희 몸을 지배하지 못하여 못하게 하여 목, 몸의 육신의 사욕을 따라 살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이어서 너희 몸을 죄의 병기로, 죄의 도구로, 과거의 성경 죄의 병기라고 표현했지. 죄 오늘 이 우리 우리 갖고 있는 성경에는 죄의 무기로, 다시 죄의 도구로 사용하지 말고 의의 도구로 하나님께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내 마음대로 되냐고요. 여러분, 여러분 내 마음대로 막 진짜 거룩하게 경건하게 죄 안 짓고 살아갑니까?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안 되잖아요. 그래서 바울도 그런 자신을 보면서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 중에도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러 가실 때 제자들 보고 뭐라 해요? 여기서 기도하고 있어라 그랬어요. 와서 보니까 기도하고 내려와 보시니까 제자들이 다 졸고 있는 거예요. 그 제자들을 보면서 마음은 원인데 마음은 기도하고 싶은데 육신이 약하여 여기 다 졸고 있다 그 말이거든요. 그게 인간이거든요. 우리의 마음 생각은 말씀대로 살고 싶은데 참 안 되는 자신을 보거든요. 뭔가에 잡혀서 끌려다니고 뭔가에 집착되고 중독돼 살아갑니다. 뭔가 다른 거 틀린 거에 잡혀 살아가요. 이게 인간이에요. 이런 자신을 보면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칠 장에서 앞에도 말했지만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그랬어요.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탄식했어요. 그러면서 바울은 해답을 얻었어요. 해답을 찾았어요. 지난번에 우리 신앙생활은 해결하는 게 아니고 해답을 찾는 것이다. 또 우리가 옆에 사람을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게 아니고 해답을 주는 것이다 그랬어요. 해결 신앙은 종교 신앙이거든요. 해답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응답받는 게 신앙생활이거든요. 바울이 해답을 찾게 됐어요. 그 해답이 뭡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감사하리로다 그랬어요. 다시 말하면 내게 복음이 있지 않냐. 하나님 나에게 복음을 주시지 않았냐. 모든 문제 해결한 하나님이 주신 열쇠가 나에게 있지 않냐. 이걸 이제 발견한 겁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는 모든 문제를 풀 수 있는 만능 열쇠를 가진 하나님 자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문제, 어려움, 사건, 고난 속에서 아, 그리스도가 해답이 되면 사실 문제될 것이 없거든요. 문제 있어도 문제될 것이 없어요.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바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감사하리로다 한 이유가 뭐냐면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래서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사 절에는 우리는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죄가 우리를 지배하지 못한다 그랬어요. 설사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져도 그 죄가 우리를 지배할 수 없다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를 정죄해서 지옥으로 끌고 갈 수 없다 그 말입니다.
우리는 이미 은혜 아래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은혜의 법을 바꿀 자가 없어요. 폐할 자도 없어요. 하나님도 그 은혜의 법을 폐하시지 않아요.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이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말하는, 말씀하는 내용이 뭐냐면, 그러므로, 그러므로 우리 과거에 묶여있지 말고, 나의 잘못에 묶여있지 말고, 안 되는 그거에 묶여있지 말고 새로운 삶을 살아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나의 안 되는 육신의 삶을 바꾸는 것이 우선이 아니고 그건 차선이다. 뭘 바꿔야 되냐 이겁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가 새로운 삶의 우선순위가 뭘까요? 오늘 첫째로 말씀을 드립니다. 세 가지 삶을 사는 거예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그랬어요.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랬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을 산 제사로 하나님 앞에 드리라. 삶을 말하는 삶, 삶을 말하는 거지. 그 첫째가요. 이제 좀 생각을 바꾸시고 삶을 바꾸셔서 정말 전도가 우선이 되는 삶으로 갱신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는 전도 때문에 산다. 나는 사람을 살리기 위해 산다. 세계복음을 해서 나는 사는 것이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 나를 부르셨다. 생각을 거기다 이제 맞추시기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의 목표니까요. 근데 이것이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주의 은혜가 임해야만 가능한 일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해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그랬거든요. 그 성령이 임한 초대교회 제자들, 제자들에게, 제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현장에 전도문을 열어가셨어요. 이 은혜를 받는 삶이 바로 예배입니다. 여러분 예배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뭐 조건 없어요. 무조건 성공하시기 바라요. 하나님과 통하는 예배는 복음이 있는 예배입니다. 복음 없는 예배는 종교입니다. 복음이 뭡니까? 복음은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이잖아요. 이 땅의 유일한 문제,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졌어요. 마귀 자녀로 살아야 돼. 결국 멸망해야 돼요. 이 문제 해결한 유일한 해답을 주셨는데 그 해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라고 말씀했어요. 이 복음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죄의 담을 허문 참 제사장이신 그리스도이신 예수가 바로 복음이죠. 예수님은 인간의 몸으로 오셨어요. 왜 인간의 몸으로 왜 오셨습니까? 우리를 대신해 죽어야 되니까. 반드시 죽으리라 했어요. 하나님 떠나면 반드시 죽는다. 죄, 죄값으로 반드시 죽어야 된다라고 말씀했어요. 그 죄값으로 대신 죽으시려고 이천 년 전에 우리 주님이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실제로 죽으셨어요.
주님도 육신을 입었기 때문에 나는 이걸 피하고 싶다 그랬어요. 이 자를 나에게서 옮겨달라고 기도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그랬어요. 예수님은 언약대로, 구약의 약속대로 이 땅에 오신 것뿐만 아니라 십자가에서 말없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그 죽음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완벽하게 다 지불하셨어요. 인간을 죄 가운데 빠뜨린 마귀 권세를 깨뜨린 참 왕이신 바로 그리스도이신 예수입니다. 예수님이 마귀의 권세를 꺾으셨어요. 지금도 마귀란 존재는 그 쫄개 귀신들을 통해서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을 지옥으로 끌고 가고 있어요. 멸망으로 끌고 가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은 이미 그 일을 멸하셨다고 말씀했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이름 부르는 순간에 그 멸망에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축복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뭐냐면요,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겁니다. 부족하고 연약하고 나는 뭐 말도 잘 못하고 말 뭐 잘 못하면 하나님이 성령이 더 역사하시거든요. 나는 배운 게 없고 하나님 더 역사하세요. 내가 은혜 받습니다. 부산에 그, 그, 그 집사님 이름을 까, 장로님 이름 까먹었는데요. 합숙 갔더니 우리 방장, 우리 방장이 돼요. 그 집사님. 우리 찬양 인도하는 그 김영길 목사님 아버지 있잖아요. 김 뭐지 그분이? 말 한마디 하려면 막 한참 막 턱을 돌리다가 이렇게 말하거든요. 말 더듬어요. 말 잘 못해요. 근데 이분이 은혜를 받았어요. 기도의 사람이에요. 복음의 사람이에요. 더듬는 말로 현장에 가서 복음 전하는데요. 성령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시면 나의 연약함, 부족함 아무 상관없습니다. 우리의 생각일 뿐이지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하나님은 제한이 없어요. 인간은 다 뭔가 안 되고 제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하나님 그런 게 없어요. 우리가 우리 중심에 나는 복음 때문에 전도 때문에 그것 때문에 내가 기도하고 힘을 얻고 있으면 이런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뿐만 아니라 우리 가는 현장에 천사들이 동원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통하는 예배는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을 찾고 붙잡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말씀 붙잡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을 찾는 거예요. 그걸 붙잡고 사는 거예요. 한나가 자기가 원하는 말씀 붙잡았어요. 하나님 나도 아들 주세요. 어느 날 하나님 원하시는 말씀 붙잡았어요. 나실인. 근데 하나님 역사하셨어요. 내가 듣기 좋은 말만 만약에 들려준다. 만약에 제가 강단에서요, 여러분 듣기 좋은 말만 자꾸 한다. 목사 가르쳐야죠.
때로는 듣기 좋지 않은 말도 전할 수 있어요. 때로는 듣기 싫은 말이 들릴 수도 있어요. 어떤 경우는 나를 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말씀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이라면 붙잡아야죠. 그게 이제 사람이 보통 이제 자기중심적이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말씀을 자꾸 붙잡으려고 그래요. 그걸 찾으려고 그래요. 저도 그렇거든요. 저도 그럴 때 많아요. 이제 그런 사람은 사실은 치유 대상이지요. 근데 치유를 받을 부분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볼 때 부족하고 약한 것 같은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원하시는 말씀을 찾고 붙잡고 기도하고 그걸 마음에 담고 이렇게 사는 사람이죠. 그 사람이 이미 치유받은 사람이에요. 치유받을 부분이 많은데도 다시 치유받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예배 때 받은 말씀을 붙잡고요. 현장을 생각하면서 그 말씀 묵상하며 기도하는 겁니다. 이 말씀이 필요한 현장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가 뭡니까? 기도는 말씀과 함께하는 거죠. 예배 때 받은, 우리 예배 드리는 이 시간에 받은 말씀에 집중하고 묵상하는 것이 곧 최고의 기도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복이 있는 사람이다. 복 있는 사람은 시편 일 편 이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랬어요. 기도하는 생각, 마음이, 기도는 생각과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는 겁니다. 기도가 다른 게 아니고 하나님을 향하는 거예요. 내 생각과 마음이. 그 도구가 뭡니까? 말씀입니다. 이십사 시 내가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마음에 담고 있는가 참 중요합니다. 그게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죠. 내가 하루 가장 많이 생각하는 게 뭡니까? 내 하루를 살면서 내가 가장 많이 생각나는 거, 생각하고 있는 거. 그게 나예요. 그 생각대로 돼버려요. 여러분 생각 속에 가장 많이 생각나는 거, 말씀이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께 나를 드릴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것이 세 가지 싸움입니다. 첫째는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불신앙과의 싸움입니다. 우리 자신과의 싸움, 우리 속에 나온 끊임없이 올라오는 불신앙입니다. 근본 불신앙. 믿는데 안 믿는 불신앙. 근데 그 불신앙이 언제 치유되냐? 말씀으로 치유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의 말씀이죠. 그리고 세상과의 싸움입니다. 세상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능력으로 세상을 이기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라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랬어요. 그리고 세상과의 싸움입니다. 마귀를 멸하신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우리는 마귀를 거뜬히 이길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귀가 아무리 강해도요, 예수 이름 앞에서는 완전히 무너져요. 꼼짝을 못하게 돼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싸움이 곧 나를 하나님 앞에 드릴 준비의 시작입니다. 이 싸움에서 우리가 계속 패하면 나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가 없어요. 오늘 세 번째로 말씀을 드립니다. 이 세 가지 싸움의 무기입니다. 무기 중에 무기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말씀이죠. 말씀은 성령의 검을 했어요. 사단을 이기는 검이다라고 말씀했어요. 이게 복음과 말씀을 누리는 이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최고의 무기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무기는 뭡니까? 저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 싸우는데 처음에는 러시아가 단판에 우크라이나를, 우크라이나를 먹을 줄 알았어요. 이길 줄 알았어요. 근데 우크라이나도 이게 뭡니까? 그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고요. 우크라이나 굉장히 가난한 나라 아닙니까? 없는 나라. 진짜 꿈틀해서요. 근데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상황인, 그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도 전 세계에서 막 이제 도와주는 거예요. 근데 결국은 지금, 지금도 지금 거의 일 년, 일 년 가까이 됐죠. 지금 싸우고 있어요. 세상의 무기는 뭡니까? 세상에 가장 무서운 핵폭탄, 뭐 수소폭탄 이런 거잖아요. 요즘은 또 그 무인 비행기 그거 막 띄워가지고 공격하잖아요. 지난번에 북한에서 막 무인 비행기 한국까지 막 넘어가 버리잖아요. 장비가 좋아야 전쟁도 잘하거든요. 근데 그건 육신의 전쟁이고 영적인 전쟁은 복음과 말씀을 내가 얼마만큼 누리느냐 그거거든요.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왜 저 사람 왜 기도 안 하지? 이럴 때 있잖아. 기도 왜 안 하지? 기도 안 하는 게 아니고 못 하는 거죠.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저를, 저를 돌아보면 제 과거를 돌아보면 기도가 안 될 때 자꾸 다른 생각이 나는 거예요. 잡생각이 자꾸 떠오르는 거예요. 그 기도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거기다가 막 내 마음의 상태가 너무 힘든 거예요. 막 뭔가를 복음 말씀을 생각할 수 있는 힘이 없는 거예요. 근데 다른 생각은 너무너무 잘 돼. 다른 틀린 생각, 추하고 악한 생각 너무너무 잘 돼. 막 염려, 근심, 걱정, 불평, 불만, 시기, 질투, 미움 이런 생각 너무너무 잘 되는 거예요. 이게 병든 거예요, 사실. 말씀을 깊이 생각할 수 없는 상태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과 대화가 되는 것 지극히 정상입니다. 사실. 하나님 자녀가 하나님과 대화 깊이 되는 거 지극히 정상이죠.
우리 자녀들이 부모하고 대화가 되는 거 정상이거든요. 근데 나이가 먹을수록 어떤 경우 대화가 안 돼요. 병 들어가지고. 뭔가 꼬인 게 있어가지고. 근데 하나님과 저와 우리와의 관계는 꼬인 게 없, 사실은 다 풀, 막힌 게 없거든요, 자신이요. 하나님은 막힌 게 없어요. 근데 뭐, 누가 막힌, 우리가 막힌 거거든요, 인간이. 영이 병든 상태고요. 생각과 마음도 결국은 영이 병들면 생각과 마음도 병들 수밖에 없고. 다시 말해 생각과 마음이 분열 상태. 하나님과 나와 이게 안 되는 분열 상태. 기도가 안 되는. 생각과 마음도 하나님 바라볼 수 없는 분열 상태. 그러면 삶도 결국은 병들 수밖에 없어요. 이 병든 상태를 바꾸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죠. 이 병든 상태를 바꿀 수 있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가 되시는 분은 뭐 상관없지만 기도가 안 되시는 분들 낙심하지 마시고 그 병든 상태를 바꿀 수 있어요. 뭘로요? 말씀으로요. 그래서 말씀에 집중하는 과정이 필요해요. 말씀을 읽고 쓰고 암송하고. 영적 말씀에 집중이 안 되고 기도가 안 되는 분들은 자꾸 들어도 잘 안 들려요. 자꾸 잡념이 떠올라서 듣다가 잡념 떠올라서 반대로 새고 있어요. 자꾸. 안 들려 귀에. 그래서 그런 분들은 자꾸 들으려고 하기보다도 말씀을 읽으세요. 소리 내서. 큰 소리 내가지고. 복음성고 큰 소리 내서 읽으세요. 강남 메시지 큰 소리 내고 막 읽으세요. 그리고 아니면 또 쓰세요. 막. 아니면 복음성고 이제 암송하세요. 이것을 반복하다 보면 어느 날 내 혼과 영과 육이 자꾸 치유됩니다. 히브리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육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고 그랬어요. 그 하다 보면 어느 날 말씀이 이제 묵상되는 시간표가 옵니다. 저는 그렇게 했어요. 뭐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처음에, 처음에 묵상이 안 되니까 계속 말씀 암송했어요. 암송하다 조금 마음에 부딪히면 그거 붙잡고 잠깐 생각했어요. 길게도 생각이 안 돼요. 잠깐. 길게 하려고 하면 또 책 다른 생각 나. 잠깐 잠깐 이렇게. 어느 날 말씀이 묵상되기 시작하더라고요. 은혜가 안 돼도 지금은 은혜가 안 돼도 전혀 감동이 안 돼도 감정이 안 느껴져도 묵상할 수 있어요. 이제.
내가 막 뭔가 감동이 오고 막 이게 감정신앙이거든요. 그게 안 돼도 묵상할 수 있어야 돼요. 묵상이라고 하는 거는 성경에서 말씀하는 나를 살리는 최고의 방법이에요. 하나님 주신 최고의 방법이에요. 이 기도하는 그 시간에, 묵상하는 그 시간에 하늘 보좌의 능력이 임하는 축복의 시간입니다. 주의 천사가 임하는 시간. 주의 천사가 동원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없던 지혜도 생기고. 천사들이 하는 일이 너무너무 많은 다양한데 우리에게 지혜도 줘요. 무기력 사라지고 무능력이 사라지고 영력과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이 회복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가 시작됐다. 기도가 된다. 새로운 시작이거든요. 여러분, 새로운 시작할 수 있는 기도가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이때부터요, 하루에 한 번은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돼요. 사람이 영적으로 힘을 얻어야 나를 돌아보거든요. 내가 힘이 없으면 나를 돌아볼 수가 없어요. 영적으로 시달린 사람은 나를 못 돌아봐요. 한 치 앞도 못 보고 과거도 돌아보지 못하고 자꾸 원망과 불평과 막 그 현실 문제에 묶여가지고 이렇게 살아가요. 근데 집중을 통해 나를 살리고 묵상을 통해 내가 힘을 얻다 보면 나를 돌아보고, 어제 핵심에서 그 말씀이었어요. 렘넌트들에게 한 말씀. 나 자신을 돌아보면서 점검하는 기도를 할 수 있어요. 나의 문제가 뭔지, 지금 나의 문제가 뭔지, 내가 지금 무엇이 안 되고 있는지, 내가 바꿔야 될 부분이 뭔지, 갱신할 부분이 뭔지, 이런 부분들을 자꾸 생각하게 돼요. 하나님 앞에 질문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버릴 건 뭔지, 내가 복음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내가 할 일은 뭔지, 이러면서요, 우리의 삶이 자꾸 변화되고 발전돼 가는 거예요. 오늘 결론입니다. 결론 세 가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나를 살리는 날마다 집중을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집중을 통해서 힘을 얻은 분들은 이제 묵상하시기 바래요. 그리고 나의 인생의 목표를 사람 살리는 전도에 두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새 생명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라고 말씀하신 주님, 우리의 힘으로 능으로 바꿀 수 없는 나의 삶을 하나님 말씀의 능력을 힘입어 되어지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인생의 목표를 전도에 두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소원에 우리 인생의 목표를 둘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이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기 위하여 날마다 말씀과 기도 속에서 나를 살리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